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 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도 역시 먼저 공지사항부터 안내하고 본격적인 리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로를 배웠으나 아직까지 중심 키워드만 생각나고 막상 리딩을 하려면 연결이 잘 안되는 분, 지방에 거주하면서 타로 공부를 제대로 못하신 분이거나 속성으로 타로를 배워서 전문 상담사로 활동하고 싶은 분들은 1대1로 원격 강의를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바라며, 특별히 3회 수강을 하면 온라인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어느덧 세월은 햇볕이 따가운 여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먹고 사는 것이 너무 힘들거나 애정 문제로 답답해서 하소연할 곳이 없는 분들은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방문이든 전화 상담이든 상관없이 타로나 사주 상담을 하시면 시원한 결과를 얻으실 겁니다. 오늘 리딩은 60대 초반의 여성분이 전화 상담을 한 사례인데요. 그분은 현재 결혼한 아들이 있는데 한 달 전쯤 며느리가 부부싸움을 한 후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금방 들어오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한 달이 지난 지금까지 꿈쩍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아들과 며느리가 혹시 이혼을 하는 것은 아닌가 매우 조심스럽기도 하다고 하면서 상담을 했습니다. 60대 초반의 여성분이 궁금해하는 집 나간 며느리가 과연 돌아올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60대 초반의 여성분께서 궁금해하는 집 나간 며느리가 과연 돌아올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뽑은 결과 카드고요. 현재 어떤 전체적인 어떤 이 가족의 흐름, 그 다음에 미래 상황 이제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일단 결론 카드를 먼저, 결과 카드를 먼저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돌아올까요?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올까요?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해 일단 등을 완전히, 그리고 집 바깥에 나가 있는 그런 상황에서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지금 꿈쩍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펼쳐져 있죠. 그리고 3번이라고 하는 이 숫자, 저는 이제 쉽게 좀 설명을 하는 편인데요. 수비학은 크게 여기서 접목을 시키지 않고 앞으로 한 대략 3개월 동안은 등 돌린 그런 상황에서, 즉 집으로 돌아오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이제 저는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완전히 이 등을 돌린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는 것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지금 Wands 카드를 지금 손으로 잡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뭔가 좀 미련이 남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만 3개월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 동안은 올 생각이 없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리딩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 놓고 보면 컵 7번 카드에서 지금 여러 사람들이 생각이 굉장히 좀 복잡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사자 저한테 질문한 그 어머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 복잡한 심경이 여실히 좀 드러나고 있는 거고, 지금 뭔가 지금 뜬구름 잡는 어떤 그런 상황, 그리고 뭔가 안정이 안 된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을 우리는 현재 카드에서 적나라하게 읽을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미래 카드에서도 놓고 본다면 Queen Wands 카드 놓고 본다면 지금 앉아있는 그런 모습에서 지금 움직이지 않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뭔가 좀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지 않는 그런 모습. 그리고 메인 카드, 결과 카드에서도 저렇게 집을 향한 모습이 아니라 집을 등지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금방 돌아올 것 같지 않다라는 그런 리딩을 해드렸는데요. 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이런 모습은 그간 제 경험에서 봤을 때 쉽게 움직이지 않더라라는 그런 경험이 좀 있었고요. 그래서 나중에 언제 들어왔는지 결과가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일단 집을 나갔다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는 그런 카드에서 등을 돌리게 되면 관계 회복이 조금 어렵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다만 잡고 있는 그런 손의 모습에서 미련은 좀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지금 미래 카드에서도 놓고 보면 지금 뭐 이혼까지 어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어째 뭔가 좀 망설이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에서 그러나 금방 일어나지 않는 그런 모습이 금방 집으로 돌아올 것 같지는 않다. 이제 이렇게 최종적으로 결론의 말씀을 좀 드렸고 이혼까지는 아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으니 아끼지 마시고 팍팍 눌러주시고요. 저의 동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늘 좋은 일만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